네, 라베님들, 제가 많은 분들 레슨을 하다 보면 어, 드라이버 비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날까, 힘도 좋으시고 덩치도 크신데 드라이버 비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나냐, 제가 유심히 관찰하면 되게 비슷한 이유들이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힘을 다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근데 절대 그게 아니거든요. 드라이버는 어쨌든 최대한 여러분들이 먼저 그리고 짧게, 그래서 이 구간에서 내가 썼을 때, 힘을 썼을 때 공까지 오는 이 구간이 너무 좁은 거예요. 아마추어들한테는 특히. 왜냐면 순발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는 올려야 됩니다. 올려야 돼요. 예전에 제가 어떤 통계를 봤을 때 프로님들은 대부분 이 구간에서 임팩을 넣어도 충분히 공까지 최대의 힘으로 접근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아마추어는 사실 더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이 정도는 스피드가 좋으신 분들, 예를 들면 그러니까 헤드, 클럽 스피드가 빠른 분들은 요 정도 괜찮은데, 하지만 클럽 스피드가 백 마일을 넘기기가 좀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이 위에 상단, 여기서 이 구간, 요 구간에서 에너지가 상당히 빨라져야 돼요. 아니면 위로 조금 더 올라가도 되더라. 제가 해보니까 스피드를 위로 올라, 그러니까 내가 힘을 쓰는 그 구간, 짧게 탕 털리는 그 손의 에너지를 쓰는 구간이 위로 올라갈수록 스피드는 좋아지더라. 그걸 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일단 첫 번째 같은 에너지로 다 사용을 할 텐데, 팔에 힘을 주는 구간, 살짝 힘으로 퉁 도와주는 구간을 점점 위로 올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공, 거의 공에서 힘을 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최대 에너지가 발생해요. 공에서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 같은 느낌이어도 요 정도, 육십팔 정도의 에너지로 지금 날아갔습니다. 저는 지금 무슨 생각을 했냐면 공 거의 뒤에서 힘을 한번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스윙을 좀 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은 한 요 정도 생각해 볼 거예요. 요 정도, 요 정도 살짝 위에서. 자, 조금 올라갔어요. 육십구 점 육으로 올라가, 확실히 올라갑니다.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장담. 근데 힘을 쓰는 그 구간을 올리는 연습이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한 번씩 응, 응 이런 느낌 있죠. 퉁. 그래서 이런 스틱이 좀 있으면 좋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첫 번째 여기가 공의 위치라면 구, 지금 육십팔의 스피드가 나왔을 때는 여기서 힘 주려고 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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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금 전에 육십구까지 올라갔을 땐 여기서 이렇게 짧게 힘을 주려고 했어요. 근데 이거를 손목을 이렇게 풀어서 주는 게 아니라 둥, 둥 이렇게 브레이크의 느낌으로 둥 요렇게. 그리고 이제는 여기로 올릴 거예요. 둥. 한 칠십 초반대 요 정도. 그죠? 그리고 위로 올라갑니다. 둥, 둥. 하지만 손목을 잘 보시면 힌지가 이렇게 지금 풀리지 않았다는 게 관건이에요.
둥. 전체 팔이 떨어지는 스피드인 거예요. 손목이 이렇게 쓰이는 스피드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전체 팔이 둥, 둥. 그래야 이렇게 탄성으로 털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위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요 정도, 허리춤 정도에서 제가 에너지를 쓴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정타가 안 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냐면 지금 스틱을 계속 흔들었더니 이 무게의 느낌이 너무 달라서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자, 엔지 없이. 자, 아, 진짜.
레디?
이 밑에서 힘 줬어요, 지금. 자, 위에서, 위에서. 이만큼 쉽지는 않은데. 둥. 자, 칠십일로 일단 올라갔어요. 위에서 힘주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그렇죠. 뭐 저는 보통 한 칠십일 정도밖에 치니까. 근데 저도 조금 이제 과감하게 스피드를 더 내보자 라고 생각할 때는 과감하게 먼저 힘을 쓰려고 노력합니다. 먼저. 최대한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스타트에서 에너지를 주려고 노력해요. 최대한 이제 하체의 반동과 함께 동일하게 쓰는 거죠. 자, 마지막 이제 상단을 올려볼게요. 자, 살짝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뭐 확실한 효과는 지금 좀 안 났어요. 정타가 안 났기 때문에. 그래서 칠십일 점 칠로 조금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죠?
레디?
디스크 있는 분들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힘을 여기서부터 딱 요 정도, 요 구간 있죠. 예, 요 구간에서 한번 탕 짧게 탕 에너지를 탕. 그쵸? 칠십삼 점 삼. 요렇게. 네, 감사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더 노력해서 고민하고 자료들 공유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골프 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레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